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녀에게 유아 세례를 받게 하고자 준비하신 부모님께 축하와 축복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귀한 자녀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지금까지 키워오면서 느끼셨겠지만 만만치 않죠. 그러나 아이가 성장하면서 느끼시겠지만 앞으로 더 큰 어려움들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앙이 있는 부모는 한 가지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힘만으로 이 아이를 바르게, 안전하게, 복되게 키울 수 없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유아 세례를 받기 위해 준비한 부모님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누가 유아 세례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는 두 가지 자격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유아 세례를 받을 자녀의 나이가 만 2세 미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세례를 받은 입교인이면 자녀에게 유아 세례를 줄 수 있습니다. 입교인이란 세례를 받았던지 유아 세례를 받은 후 입교식을 했던지 이 과정을 겪은 성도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성도의 자녀에게는 유아 세례를 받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아 세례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유아 세례라는 용어나 제도가 성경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구약 시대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생후 8일 만에 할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을 가지게 된 것과 같이 복음의 은혜 안에 있는 성도들은 그 자녀들에게 유아 세례를 행함으로 예수님께서 세우신 새 언약에 들어가게 하는 예식이 바로 유아 세례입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구약의 할례나 또 신약의 새 언약은 구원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언젠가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죽음이 끝이 아니고 그 후에 나타나는 일들이 반드시 있음을 알려줍니다. 우리 히브리서 9장 27절과 28절 말씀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한 심판에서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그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그를 믿는 자를 구원하시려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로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유아 세례 예식을 통해서 먼저는 부모님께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정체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아이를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할례의 외형적 형식은 신체의 일부분의 표피를 제거한 표식을 하고 살아가면서 그것을 볼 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구나 라는 인식을 새롭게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유아 세례를 받게 되면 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인식을 시켜주면서 그 아이가 자라나면서 늘 하나님의 자녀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원의 대상이 어린아이들에게도 열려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안고 축복해 주십니다.
비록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자녀처럼 보이지만 자녀들에게도 예수님의 피와 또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유아 세례를 통해서 아이에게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아이들은 아직 신앙 고백을 못하는데 유아 세례가 의미가 있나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를 받을 수 있는 나이는 만 2세 미만이 되는 아이들입니다. 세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 고백인데 유아 세례를 받는 아이들은 아직 신앙 고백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아이도 만 2세 미만의 아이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의 완성은 이 아이가 장성하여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는 입교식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아 세례를 받는 아이가 입교에 이르기까지 신앙인으로서 교육하는 그 부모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신앙 고백입니다. 유아 세례는 아이의 신앙 고백을 보고 베푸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신앙 고백을 바탕으로 베푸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가 부모의 신앙 고백을 전제로 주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의 책임이 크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받는 것보다 받게 하는 것이 좋겠지, 혹은 부적처럼 유아 세례를 받았으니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이렇게 막연한 생각으로 유아 세례를 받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아이가 성장하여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며 입교식을 통해 입교인이 될 때까지 신앙으로 교육하고 신앙인으로서 본을 보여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신앙인으로서 바로 서야 하며 가정에서의 신앙 교육과 교회 교육을 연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은 쉐마로 알려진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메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 말씀은 먼저 부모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부모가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부모의 책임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어느 곳에 있든지 또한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고 신앙으로 양육하는 기회와 도구로 삼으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부모가 먼저 말씀으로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본을 보여주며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말씀으로 신앙으로 교육하고 양육하는 것이 믿음의 부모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자녀들이 장성하여 신앙에서 떠나가는 모습을 보는 것처럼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성도님들이 가장 힘들어하고 마음 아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릴 때 교회를 잘 다니던 아이들이 어느 순간부터 신앙에서 떠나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훗날 이런 일들로 인해 후회하지 않도록 신앙으로 잘 양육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유아 세례를 통해서 아이에게 세례를 베풀고 부모에게는 이 아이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에 대한 지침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아 세례는 자녀 교육에 대한 결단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아 세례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신앙에서 떠나지 않고 어릴 때부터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을 신앙으로 양육하는 것일까요?
몇 가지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는 부모는 자신의 자녀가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내 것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자녀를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아이를 맡아 하나님 대신 양육하는 청지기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옛날 사극을 보면 왕궁의 반역 세력이 실권을 장악하게 될 때 어린 왕손을 상궁이 몰래 빼돌려 후위를 도모하며 엄마처럼 양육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상궁은 이 왕손이 어릴 때에 마치 자신이 엄마인 것처럼 아이를 양육하지만 늘 이 아이는 앞으로 때가 되면 왕이 될 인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때가 되면 이 아이에게 신분을 가르쳐주고 앞으로 살아갈 사명을 가르쳐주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아이는 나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내가 맡아 내가 양육하는 것이고 또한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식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해주는 사명이 부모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욕심대로 강요하지 못할 것이고 자기 감정을 표출하여 자녀를 노엽게 하는 일도 없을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격적으로 양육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모는 성경대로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각 가정마다 교육 방식이 있고 교육의 원리가 있겠죠. 그리고 강조하는 가치관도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마다 집에는 가훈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는 소중한 가치들이 많습니다. 행복, 성공, 출생, 돈, 인기, 즐거움 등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누리도록 열심히 살아가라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돌잔치에서 돌잡이 하는 것을 보면 부모들은 이 아이가 앞으로 무엇을 누리며 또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을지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갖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부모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며 성경에서 가르치는 말씀의 원리대로 가르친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말씀과 예배입니다. 항상 기준은 말씀이 되어야 하고 예배가 신앙인의 기본임을 가르쳐야 합니다. 또한 신앙교육은 교회에만 맡기면 안 됩니다. 가정과 교회가 함께 해야 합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 신앙교육을 잘 시켜도 가정에서 비신앙적인 교육을 받게 되면 우리 아이는 신앙인으로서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식사 기도부터 자기 전 기도, 그리고 어디에 이동할 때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서 기도하는 삶이 필요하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습관이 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잠언 22장 6절 말씀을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어릴 때 배운 것은 평생 갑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어릴 때 좋은 습관이 들면 평생 좋은 습관대로 살아갑니다. 무엇보다도 자녀에게 좋은 신앙의 습관이 들도록 교육하는 것, 이것이 부모의 사명입니다. 세 번째로 부모가 신앙인으로서 본을 보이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교육은 다른 것과 달리 말로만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지식은 지식만 잘 전달되면 되지만 신앙은 삶으로 본을 보여야만 진정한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말을 듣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많이 해도 그것을 본으로 보이지 않는다면 자녀들은 부모가 말한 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이겠지요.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카피하고 부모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대로 따라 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한다는 것은 간증이 넘치는 가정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결단하는 과정 속에 얼마나 부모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또 돈을 쓰는데 어떤 기준으로 돈을 쓰는가, 또 이 세상 살아가면서 베풀고 섬기는 본을 보이고 있는가, 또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앞에 고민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그리고 부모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부모의 모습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아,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겠지요.
또 정말 중요한 것인데, 가정에서 교회와 성도님 혹은 교육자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삼가해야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자녀들에게 독을 먹이는 것과 같습니다. 독을 먹이면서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바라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부정적인 부모의 자녀는 부정적인 신앙을 낳습니다. 부모가 신앙적으로 열심인데 자녀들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못하는 경우를 보면 대부분 본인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지만 자녀들은 부모를 통해 교회나 또 교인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자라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녀들은 왜곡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며 교회를 떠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축복 기도를 많이 해 주십시오. 그리고 축복의 말을 해 주십시오. 말은 씨가 되어 자녀들의 마음과 삶에 뿌려집니다. 축복과 격려의 말을 듣고 자란 아이는 건강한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고 축복받은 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가 세상에서 살면서 야망이 아닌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는 말처럼 늘 우리 아이에게 올바른 목표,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유아 세례는 부모의 결단과 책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 교육에 대해서 마음에 큰 부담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사명 중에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사명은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멋지게 자녀를 양육해서 신앙의 명문 가문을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교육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문답을 하고 유아 세례를 받게 하면 됩니다. 문답을 하기 전에 부모는 아이에게 편지를 쓰면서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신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 그리고 태어난 처음 아이를 만나게 되었을 때, 그리고 지금까지 키우면서 행복했을 때, 힘들었을 때, 안타까웠을 때, 이때를 회고해 보시고 또 아이에 대한 앞으로의 소망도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어떻게 이 아이가 자라났으면 좋을지, 그리고 부모로서 어떻게 키울 것인지에 대한 다짐도 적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아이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시고 늘 찬양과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이 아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잘 양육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